안녕하세요. 어, <laughs> 교회를 다니기 전 저의 신앙은 모태 불교였습니다. 저희 외가와 친가는 다 불교 집안이었고요. 저 또한 어릴 때 석가탄신일마다 절에 가며 절밥을 <laughs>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신앙생활에는 딱히 관심이 없었고 오히려 기독교에 대해 반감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일요일마다 교회를 다니지? <laughs> 어떻게 아침에 저렇게 일찍 일어나지? 나한테 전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살았고요. 어, 고등학교 시절 저의 삶은 음악을 중심으로 돌아갔는데 하루하루가 답답하고 숨이 막혔고, 어, 더 이상 내일이 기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나는 재능이 없는 걸까? <laughs> 괜한 짓을 하고 있는지 않을까 하면서 시간이 갈수록 불안했고 부정적인 생각이 저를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과, 가족이 아닌 제삼자의 누군가에 대해서 의지를 하고 싶어서 맨날 내일이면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laughs> 시절도 있습니다. <laughs> 음, 채워지지 않는 뭔가에 대해서 너무 외로웠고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예민 보스였던 정도로 <laughs> 늘 항상 예민했고 겉으로는 멀쩡했지만 불안하고 무서웠고 우울했습니다. <laughs> 교회를 다니게 된 이유는 우연히 카페 알바의 언니가 신학과 서-, 언니였는데 어, 기도를 손을 잡으면서 같이 해주셨어요. 근데 처음 받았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언니의 겨-, 권유로 기도를 먼저 시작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어, 그 전에는 완벽주의자 성격이어서 스스로 부족함을 알았을 때 견디기 괴로울 만큼 자기 혐오와 연민을 달고 살았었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를 하면서 저의 부족함을 인정하게 되었고 스스로 감싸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저를 엄청나게 좋아했었고 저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더 잘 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어, 저에게 스스로 가혹했던 거라는 걸 깨닫게 되었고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고 내일이 기대가 되며 하루가 감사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사실 교회 양육을 받기 전까지도 어, 교회를 다녔지만 양육을 받기 전 저는 저를 위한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 어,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오늘보다 내일이 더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저 자신을 위한 기도를 많이 드렸는데 양육을 받고 나서 어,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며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저는 이 믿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이 신앙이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제가 변화됨으로 있어서 저의 지금 당장 내일이 아니더라도 <laughs> 앞으로 주위 사람들이 저의 변화로 인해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이 제게 주신 은사로 열심히 찬양하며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는 뭐 랩하는 줄 알았어요. 어, 너무 빨라가지고. 네, 우리 생명삼 우리 박찬솔 자매 나와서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양육 훈련 과정 가운데 음, 또 선교사로 어, 자원을 하고 팔월 달에 어, 선교를 떠납니다. 나와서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laughs> 음, 음, 제가 주님이 꿈꾸신 교회에서 양육을 하게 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laughs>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이 교회에 다니기 전에 설교를 들었었는데 설교 중에 하나님이 한 사람을 찾으신다고 했었는데 그, 그 사람이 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 몰랐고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삼, 사 년 정도 흘러서 하나님께서 오빠를 통해 주님이 꿈꾸신 교회에 보내주셨고 양육을 통해 계속 하시는 말씀은 예배에 관한 말씀, 공동체에 대한 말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laughs> 초대교인처럼 살아야 한다고 알려주셨고 헌금을 왜 해야 하는지, 공동체 생활을 왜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오래 다니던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를 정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 교회 안에서 청년들이랑 지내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방황 아닌 방황을 했지만 계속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공동체 생활이나 열심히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왜 그래야 하는지는 몰랐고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양육은 불분명했던 제 신앙, 신앙생활과 성경적으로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목표가 분명해졌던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하는 양육 시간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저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시가, 이제 시작이지만 분명 저의 생각이 달라졌고 제 삶에 나아가는 방향이 어, 분명해졌고 저는 순종할 것입니다. 그동안은 저의 모든 것이 제 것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제, 제가 하나님의 돈과 시간을 <laughs> 마음대로 쓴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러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분명하게 알았고 하나님의 꿈꾸시, 하나님이 꿈꾸시는 것을 같이 꿈꾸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기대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laughs> 끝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멋진 예수, 어, 예수님 자리를 소개합니다. 우리 오세천 형제.
어, 믿음 없는 제 삶에 생명의 삶과 예수, 예수님 자리의 양육을 통하여 말씀과 복음이 들어가면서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생명의 삶을 양육받을 때에도 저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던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의심하고 또 의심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었습니다. 이것 해주세요, 저것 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같은 저의 바람만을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저의 기도 또한 바뀌게 되었습니다. 감히 주님께 제가 필요한 것을 요구하는 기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보잘것없는 작고 하찮은 저를 사랑하시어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주님께 그저 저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회개의 기도만이 제 기도의 전부였습니다. <clears throat> 죄 많은 저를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히 더 많은 것을 달라는 떼쓰기가 멈춰졌습니다. 먼저 주시면 믿어보겠다는 생각 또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짜리 양육을 받으면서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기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식과 함께 해주신 어머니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불평과 불신의 기도, 원망의 기도가 아닌 감사의 기도.
제가 그런 입장이라면 어땠을까 생각해 봤는데 나는 그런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제 자신에게 물어봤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 자리로 살아가는 삶, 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믿지 않았을 때 저는 교회를 욕하고 불신하고 싫어하던 사람이었기에 전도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나만 열심히 기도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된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제가 그랬듯이 어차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되겠어? 라고, 라고 생각하며 신경도 쓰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양육을 통해 알게 된 것은 그렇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나 혼자만 잘 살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 자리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식으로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다른 제자들과 같이 복음과 전도에 힘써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교회 공동체가 하나의 몸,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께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예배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제 시작하지만 조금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작은 발걸음으로 주님에게로 나아가는 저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 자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무한 감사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생명의 삶이 되신 우리 김준성 형제 나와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말씀해 주셔서 나오는 건지 알고 저는 아닐 거라고 옆에 형제님과 이렇게 좋아했었는데 나왔네요. 양육을 받기 전 나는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마음이 무거운 상황이었습니다. 삼십 년 이상 다닌 교회를 옮기는, 옮기기는 했는데 주님 뜻이 맞나? 주님이 꿈꾸신 교회가 정말 주님 부르신 곳인가? 내가 이 교회에서 어떠한 자리에서 섬길 수 있을까? 하나하나 다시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민과 걱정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목사님 말씀을 통해 참 목자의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장년부 셀 모임에서 가족, 가족 공동체의 모습을 보며 단지 이 자리에 있기만 해도 내가 무럭무럭 자라겠다 싶어 그 자리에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등록함과 동시에 생명의 삶 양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사분의 일가량이 진행되었지만 개인적으로 보충하기로 하고 양육반에 투입되었습니다. 모태신앙으로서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생명의 삶 양육은 이미 다 알겠거니 하고 생각했지만 말씀을 온전하게 보게 되며 교회란 무엇인가를 몸소 실천하고 살아내는 목사님께 받는 양육이라 머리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배우는 참 교육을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목사님께서 양육 내용 외에 부록으로 전해주시는 내용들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기에 양육 시간이 기대되고 즐거웠습니다. 이제 이 받은 말씀을 어떻게 순종함으로 풀어내야 할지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교회 모임을 통해서 하나하나 적용하고자 합니다. 또 가정교회로서 새벽을 깨워야겠다 싶어 알람을 새벽 시간에 맞추고 일어나 가정교회로서의 예배를 시작하였는데 아직 졸음과 싸우고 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점차 성장하는 가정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생명의 삶에서 배운 내용을 살아내는 참 예배자가 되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처럼 내 생각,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순종함으로 잘 익은 벼처럼 겸손하게 예수님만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도록 삶의 자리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외에도 많은 분들이 양육에 참여했습니다. 예, 아쉬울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안혜숙 자매님 나오셔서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쓰려고 하니 양육 첫날 <clears throat> 첫 질문이 생각난다.
신앙생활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였다. 우리들은 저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대답을 했다. 뭐 믿음이요, 순종이요 등등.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하셨다. 아, 그렇구나. 그래, 맞아. 그 당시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많이 어그러져 있었다. 예배가 무너지고 <clears throat> 삶의 방향이 무너지고 영의 갈급함에 허덕이고 헤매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 회복을 목표로 한 주 한 주 생명의 삶 과정을 밟으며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재정비되고 회복되어지길 바라며 끝까지 완주하자라는 마음을 먹었다. 마음을 먹고 시작한 양육의 시간은 매 시간이 귀했다. 내가 소원하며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의 나의 아기 같은 모습을 보게 하시고 재정비하시려 새로운 것을 알게 하시고 알고 있었던 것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며 깨닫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 예수는 그리스도다의 깊은 의미, 하나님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 성령이 하시는 일, 교회의 의미, 교회 공동체의 의미, 또 영적인 세계 등등 많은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삶의 방향이 분명해지도록 하셨다. 오래도록 신앙생활, 아니 종교생활을 했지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건 불과 사, 오, 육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이제 나와 함께 가자라고 하셨는데 그때는 그 말씀 자체의 감동으로 끝이 나고 그냥 큰 청사진처럼 느껴졌다면 생명의 삶을 과정을 마치는 지금은 그 말씀이 구체적이고 실제가 되어진 느낌이 든다. 이 주꿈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목사님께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나도 품고 하나님 손잡고 함께 가길 원하신다.
것이다. 나는 네, 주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직접적인 대답은 망설이고 있지만 이미 난 그렇게 될 거란 생각은 하고 있다. 십이 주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두 번 빠졌다. 예배당 갈 시간에, 예, 예배당 갈 시간에 갑자기 배가 아파 주저앉게 하고 집안 내 결혼식에 굳이 가려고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남편 대신 가야 할 상황이 생기고 매 순간 넘어질 만한 일들이 일어났다. 자녀들의 문제, 불신자 남편과의 갈등, 경제적인 문제, 주변 사람들과의 문제, 어느 것 하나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이러한 문제들을 문제들로 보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일거리로 보게 하셨다. 앞으로 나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것을 보고 증인의 자리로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 이제 하나님은 나를 단단한 음식을 먹이고 소화해내는 훈련을 할 것이다. 결코 뒤돌아가지 않고 넘어져도 벌떡 일어나 훈련 잘 통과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제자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상입니다.